요때가 또 굉장히 비슷한 게 있어요. 우리나라의 고조선이 위만조선으로 변경이 되는 시기입니다. 후고조선이라고도 이제 불리우는데요. 위만이라는 사람이 중국 연나라 출신 인물인데 진나라 통일 이후 혼란을 피해 한반도로 이주를 했어요. 그래서 고조선으로 와가지고 망명을 하고 당시 고조선 왕인 준왕이 그를 서쪽 변경 지역의 수비대로 임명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 위만이라는 사람이 세력을 키워서 준왕을 몰아내고 스스로 왕위에 올랐죠. 그래서 이제 고조선이 위만조선으로 바뀌었는데요. 이 조타라는 분도 위만이라는 분과 비슷한 행적을 보입니다. 비슷한 시기에 혼란한 시기에 딱 나라를 탈출하는 게 굉장히 비슷했어요. 이 조타라는 분은 기원전 240년경 중국 허베이성 정딩현에서 태어났다고 전해집니다. 그래서 어렸을 적부터 군사적 재능과 지략을 인정받은 분이고요.